안주로그.
주하. 지금 뭐 나갈 준비를 하고 나왔는데 드디어 비자를 받으러 학교로 갑니다. 학교는 여기 집에서 한 얼마 걸리냐? 40분? 45분 정도라서 일단 가고 나서 다시 영상을 넘기도록 할게요. 안전운전을 위해 카메라는 안 킬게요. 몇 달째 기다렸는데 드디어 나오네요. 그럼 이만.
안주로그.
학교 도착. 마스크를 쓴 사람이 많이 없네요. 호이홀, second floor. 2층으로 가서 비자 서류를 받고 여기서 밥을 먹고 가야겠어요. 찾아볼게요. 이만. 아우, 목에 담이 걸려가지고. 아, 캠퍼스 보여줘야지. 앞쪽에 보여드릴게요. 봤는데 앞에 왔어요. 지금 엄청 헤매고 있어요. 이렇게 헤매다니.
안주로그.
드디어 애증의 이놈 시기를, 애증의 F1 비자를 드디어 얼마나 걸렸는데 드디어 받았어요. 아무튼 그러고 지금 밥은 스시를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학교를 조금 걸어보려고요. 저희가 무슨 홀인가? 여기가 제일 메인 건물이 돼. 저희가 샌포드 홀인가? 내가 알기론 그래. 제가 알기론 그래요. 샌포드 홀. 캠퍼스가 진짜 걸어다니기 너무 좋아요. 하늘도 이렇고.
예. 이 학교. 학교 너무 넓어요. 지금 지도를 보면은 차 타고 다녀도 오늘 다 못 갈 것 같아요. 그렇게 패스. 다음에 아직 학생증이 없으니까 다음에 학생증이 생기면은 그때 학교 내부 시설은 좀 더 자세히 가도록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너무 좋다. 바람도 선선하게. 지금 딱 가을이다. 간만에 여유를 찾았어요. 그러고 이제 차로 가서 집으로 가야죠.
Maybe I'm one of those people that has always wanted to do it, but it's like a pipe dream for me, you know?
레모네이드와 함께. 아유, 가기 싫다.
And then you said it, you change your dreams and then you grow up.
나중에 학교 가보기 싫을 거예요, 아마.
Maybe I'm one of those people and I'm not supposed to. And I can go back to school and I can find something else that I'm supposed to do.
자, 그럼 집으로 갑니다.
Because I left to do that and it's been 6 years and I don't want to do it anymore.
출발합니다. 도착하면 볼게요. 선글라스가 필수예요. 햇빛이 너무 따가워서. 지금 엔간 다 봤어요. 레모네이드를 먹고 있는데 진짜 너무 존맛이에요.
Why?
아무래도 오늘 동생이 좀 몸이 안 좋아서 바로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Why what?
이만.
Why don't you want to do it anymore?
Because I think it hurts a little bit too much.
You're a baby.
<laughs> I'm not a baby if I'm trying to grow up.
You are. You're crying like a baby.
Oh my God.
And you have an audition tomorrow at 5:30. I'll be out front at 8.